무릎이 뻐근하고 계단 오르내릴 때 통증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무릎 관절 강화 운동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무릎 관절 튼튼하게 집에서 하는 두 가지 운동. 첫 번째 동작은 바로 자전거 타기 운동입니다. 이 동작은 골반부터 무릎 앞쪽까지 이어지는 근육, 즉 다리를 들어 올리거나 무릎을 펴주는 근육을 강화해주는 운동이에요. 또한 골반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화면, 매트 위에 반듯하게 누워 양다리를 들어서 공중에서 자전거 타듯이 돌리는 동작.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반듯하게 누워서 양다리를 들어 올리고 공중에서 자전거를 타듯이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때 복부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호흡은 자연스럽게 이어갑니다. 이천삼십 회 이상 반복. 호흡 자연스럽게. 허리 들리지 않게 주의. 이 동작을 하루에 이천삼십 회 꾸준히 반복하시면 무릎 앞쪽 근육이 단단해지고 골반도 훨씬 유연해질 거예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이. 두 번째 동작 어깨 올리기 스트레칭. 두 번째 동작은 어깨 올리기 운동이라고 불리지만 사실은 무릎 뒤쪽과 다리 근육을 자극하는 하체 스트레칭이에요. 양다리를 벌리고 불편한 무릎은 펴주시고 다른 쪽은 가볍게 구부려주세요. 그리고 뻗은 다리의 발끝을 향해 천천히 상체를 숙입니다. 이때 허리를 너무 무리하게 숙이지 말고 삼 회 정도 반복하면서 오 초간 유지해주세요. 삼 회 오 초 유지. 십 세트 반복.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 이 동작은 하지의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무릎 뒤쪽의 작은 근육들까지 자극해서 무릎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스트레칭할 때는 통증이 심하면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운동 범위를 조금씩 늘려가는 게 중요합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삼. 관절염 관리 and 치료 팁. 운동도 중요하지만 생활 속 관리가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관절 주변을 항상 따뜻하게 해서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주세요. 찜질팩 사용, 따뜻한 차 마시는 장면, 가벼운 산책 영상, 그리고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한약, 침, 물리치료 같은 병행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특히 퇴행성 관절염이 생기면 근육이 뭉치거나 위축되어 통증이 지속되는데요. 이럴 땐 약침이나 봉침 치료로 근육을 풀어주고 한약으로 뼈와 연골을 강화해주면 관절염의 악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관절 따뜻하게 유지, 한약침 물리치료 병행, 근육 자극 and 연골 강화. 오늘 알려드린 두 가지 운동 어렵지 않죠? 매일 십 분만 투자해도 무릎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항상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꾸준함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건강정보 받아보세요.